내가 전에 그 내가 고양이 카톡방 있다 했잖아.
음, 고양이 방.
어, 아유, 제가 요즘 처갓집에서 일하느라 아우 많이 맛없 뭐, 고양이 사진 별로 못 올렸네 했거든. 치 사진 못 올렸다고?
음.
그랬더니 거기 계신 분들이 아, 그 치킨집 처갓집 맞죠? 아우, 결혼하시기엔 아직 이르신데. <laughs>
나는 제임스는 저는 결혼할 수 없다 봅니다.
집 사가.
씨발 네가 뭔데 판단해. 맞긴 한데 개새끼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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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야, 제임스가, 어? 제 이게요?
솔직히 야 여기서 결혼을 할 사람이 없어요. 내가 보기엔.
내가 보기엔 엄재현 저 새끼 나중에 헌팅포차 갔다 차여가지고 술 먹고 민지한테 전화한다 씨발.
예, 야, 야, 결혼하지 마! 아니, 할 수는 있고? <laughs>
아니 안 해봤어. 어우, 답변 고마워.
어, 어. 결혼하지 마.
예, 결, 결혼 일단 하지 마, 씨발 새끼야.
아니, 할 수가 없다니까요, 개새. 아니, 결혼할 수가 없다니까, 개새.
김태호 빨리 들어와. 나 심부름 가기 전에 해야 해.
아 이거 자꾸 맞아 이 개새끼야.
아, 내 이야기도 안 들어주는데 왜 해줘야 돼?
아, 들어줄게. 난 너의 이야기를 들으러 온 요정.
아, 이제, 이제 행, 이제 햄미 다 이,
내 이름은 티미. 어, 이게 아닌가?
팀이?
이제 다 식었다고. 아, 이야기 보따리 꺼내왔는데 그거 발로 까고 다 다시 도로 보내버렸잖아.
야, 씨, 어이씨, 야, 식었다고? 식었다고? 내 뜨거운 혀로 다시 뜨겁게 해주지. 빨리 들어와!
아, 반송됐잖아. 아, 그냥 밥이나 먹을게.
레로레로레로레로. 레로레로레로레로. 빨리 들어와. 빨리 레로레로레로레로.
뜨거운 밥.
아, 히히.
대양아,
왜?
내 토큰이 지금 천팔백 개가 모였다면 믿을 거니?
너 어떻게 모았냐?
그리고 내 돈이 삭제했다는 걸 믿을 거니?
어, 미안하다, 야.
아, 제 돈, 제 돈 꼬라서 그런 거임.
아니, 씨발.
무칠년.
신화 파편이 확정으로 나온다며? 왜 안 나와, 씨.
에?
<laughs>
무칠년, 무칠년.
확정으로 왜 나와?
응? 불운 방지. 일정량을 까면은 무조건 줍니다. 안 주잖아! 분당 사 점 가자, 태양. 육 점으로 바꾸자.
잉.
잉.
아, 아,
아살라말라이쿰.
잉, 아들말레끔.
음, 신화 신화 파편 못 잡겠지?
야, 얘들아, 진정해.
잡아야지.
야, 얘들아, 다, 다, 얘들아.
누가 마시?
자, 지금부터 우리의 목표.
응?
태호가 입을 열면 모두 닥쳐. 이야기를 들어줘야 한다. <laughs> 이야기를 들어줘야 해.
이거, 이거 억, 억바 아닙니까? 이거 너무한데요.
아, 이, 이야기를 들어줘야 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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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누구가 할 말이 때문에 타잖아, 씨발, 이건.
정답, 정, 정답 궁예.
<laughs>
정답 궁예. <laughs>
아니야, 궁예의 조건은 한충분히 커야 된다고.
야, 씨발 태호가 말한데 헛기침 하면은 좆되는 거야?
어, 헛기침하면 태호 또 내 이야기 안 들어준다 하면서 롤 나간다고. 안 돼.
누구인가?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
이거 너무 억바인데.
<laughs> 어?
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
얘들아, 얘들아 준비됐냐?
골드카드.
에, 에.
와우.
중간에 더 걸려 보이냐?
야, 해. 야, 고립딜.
이 씨발 우리 팀 뭐해?
태양아, 오케이. 어?
북서가 막 다 뺐었어.
우리 팀 뭐해?
뺐어.
아니 내가 이니시를 이렇게 환상적으로 열어주고 더블유도 세 명한테 박았는데 이걸?
우리 메뚜기는 화상적이게 물려있었는데.
나 화...
야, 여기 아지르, 여기 아지르, 아지라 쫄따구가 와가지고 도와주는데 씨발 뒤에 있는 챔프란 새끼들은 뭐해?
챔프런 새끼 씨발 이 새끼한테 물렸다 이 새끼야.
아, 그거 챔프 아닌데.
저 챔프인데?
<laughs> 네, 챔프 아닌데.
어, 무서운 이야기.
저거 오공 스승인데?
오싹오싹 무서운 이야기.
어?
뭐야? 어,
오싹오싹 사망.
이거 못 참지!
저 새끼 더블유 못 썼어.
씨씨 걸려가지고 못 씀 이거.
참을성을 길러보아요.
아니,
참을인이면 <laughs>
세 번을
안녕?
사물인 열 번이면은 화병 걸려 뒤진다.
호구죠.
어, 어, 존나 아파, 씨발.
키로, 키로, 키로. 음.
아, 평타 한 대만 안 대, 안 돼.
야, 근데 저거 이 새끼 스킬 저거 왜 이렇게 파이크 그랩 받냐?
아니야.
초능력 특공대 파이크 그랩 받냐?
제가 초론을 특공대 스킬이니까.
어, 맞네?
너무 무서운 이야기.
여기 버, 이 앞 버섯 있다.
자, 누가 제일 갈 사람? 이압.
이야, 버섯
그러므로
아, 예, 이압
있다. 제
오.
낭떨어지 있다.
손가락도 있고.
점프 유언.
응.
<laughs>
에, 니게로 살려줘. 살려줘. 에, 무슨 일 있었나? 에헤헤. 이 앞 친구 없다.
야, 너무 단데? 너무 달달한데?
야, 롤 렉걸.
아!
이 앞 친구 없다. 펜타 주면 바닥에 똥 쌈. 나이스.
이 앞에 보물 있다.
펜타 주면 바닥에 똥 싸면 또 뭐야?
<laughs>
거실에, 거실에 부모님인데.
펜타 주면 바닥에 똥 쌈. <laughs>
<laughs> 미친년.
아, 펜타는 못 주지, 씨발.
어, 야, 우리 펜타 줘가지고.
어!
<laughs>
안 돼!
어!
안 돼!
떴냐?
안 돼!
어, 각, 각이냐?
떴냐?
안 돼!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와.
마이 공선대 잊었어.
이게 poking이지.
살았당.
나 태어나자마자 씨발 공쳐 맞았어.
나 죽었다.
오, 오.
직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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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원.
아, 잠깐만. 학창시절 폭행하지 말아주세요.
야, 저, 야, 야, 어둠의 돌이다, 어둠의 돌.
창시절 포켓?
가라, 다이렉트 어택!
기억, 기억 폭행 하지 말아주세요.
벨트백! 딱!
<laughs>
가라, 우트패.
배우는.
잠깐이지만 빛났다.
어이, 내 레벨은 이제, 이제 십일 렙이다.
옛날, 옛날 중고등학생들 직원이랑 랑각에 좀 기억 폭행 있거든.
직원. 아!
<laughs> 일진들이, 야야, 너, 너 잠깐 이리 서봐. 직원! 맨날 이지랄하면서.
네가 한 게 아니고?
엄마 보고 싶다.
내가 왜?
아, 재현아, 그렇게 유혹해봐. 잘했어.
못했어.
아니?
어우, 잠깐.
방금 그건 줄.
브라운 왔으면 나 뒤진 건데.
재현아, 그거 해봐, 그거. <laughs>
예, 지, 지가
지연아, 그거 해봐, 그거. 바지 벗고 뺑뺑이.
에?
<laughs> 아니요, 야채
에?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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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아야 잘 봐.
헬리콥터.
헬리콥터.
그거 씨발 목욕탕에서 아무도 없는 줄 알고 야채 헬리콥터 했다가 걸린 사람 있다던데.
재현아, 그- <laughs> 야채 헬리콥터.
<laughs>
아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진짜 아파요.
진짜 아픈데.
맛있어요.
<laughs> 야, 저 이승 느린 놈
제-
<laughs> 맛있어요.
뭐야? 야, 저건 내가 먹도록 하지. <laughs> 아이씨.
<laughs> 어, 근데 못 먹지, 못 먹자 먹었어, 씨발.
아, 먹었어.
어, 먹었어.
<laughs>
아,
이걸,
이걸 먹네.
개노잼.
응? 신발이 있으면 뭐든 된다.
우리 집 물.
재현아. 어, 슐리마 제국이다. 야, 우리 힐 먹으러 갈까?
이, 이, 새- 이 새끼 또 자기 왕국 세웠어, 씨발.
네.
아, 나의 국가가 다시 완성되었군요.
국관에 있는데 시민이 없는데요?
시민 하나 건설.
여기 쾌적도, 쾌적도 불만으로 애들 다 나갔대요.
시민 하나 건설. 두 명 건설.
이게 문명인가?
네, 쾌적도가.
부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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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슉. 와, 방금 나 잘했다.
우와.
뻥. 네, my is my pentakill.
다행이다, 펜타 아니다. 펜티킬, 씨발.
나의 제국과 나의 국민, 건설된 국민으로 모든 걸 다 했다.
건?
안돼, 끝나면 나 심부름 가야 돼.
잘 가.
끝내버려, 그냥.
씨발. 심부름 갔다 온다. 난 심부름을 받았고 응하기 실수. <laughs>
응, 안 돼?
씹새끼.